안녕하세요, OMcraft입니다. 어, 오늘 저희가 만들어 볼 것은 테린느인데요. 테린느는 초콜릿을 녹여서 여러 재료를 섞은 다음에 어, 오븐에 구워서 틀에 굳힌 일본식 디저트입니다. 저희는 이 테린느에 쑥을 첨가해서 쑥 테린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쑥은 한방에서 인진호라고 불리는 약재인데요. 어, 인진호는 우리 몸에 열을 내리고 습을 제거하는 효능이 있는 약재입니다. 특히 어, 이제 습열로 인한 황달, 즉 급성 간염으로 인한 전신 황색, 소변이 붉고 적은 증상 등에 사용하고 또 간경변증, 그다음에 담낭결석 등에도 사용합니다. 약리작용으로는 담즙 분비 촉진작용, 간 기능 보호작용, 혈압 강화작용, 해열 이뇨작용 등이 있습니다. 어, 본초 강목에 보면은 인진호를 오래 복용하면 몸이 가벼워지고 기를 북돋고 혈색이 돌아서 잘 늙지 않으며 얼굴이 뽀얗고 청년처럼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. 또 본초 강목에 그 흰토끼가 익어서 먹으면 신선이 된다는 말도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쑥 테린느 만들러 한번 가볼까요?